안녕하세요. 명차스쿨 마스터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실장님이 칭찬 우스로 많이 하시는 저희 사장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사장님, 지금 우리가 첫 해부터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왜 안 가요?
예, 예, 예. 저요?
네, 빨리 가서 오픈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 저도 가서 오픈을 해야 되는데 아직 좀 부족한 게 더 있다 느껴갖고
내가 봤을 때는 아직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서 좀 더 하고 가야죠.
여기에 교육받은 온 계기가 뭐 때문에 오셨어요? 여기에 오신 이유가?
교육받으러 오기 전에는 그냥 회사 생활을 하고 있다가 저한테 그냥 적성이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자.
그럼 한 번도 이쪽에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오신 거예요?
그렇죠. 한 번도 생각을 안 하다가 갑자기 예, 그냥 이- 예,
근데 제가 사장님 차를 봤을 때 사장님은 사장님 차에만 열심히 <laughs> 하신 스타일.
예. 저요?
예.
그 무슨 말이죠?
그러니까 사장님 차에는 스스로 애정을 갖고 일을 하고 있- 이거 그러니까 세차를 하고 계신다고.
예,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그걸 이제 손님 차에 적용을 하면 좀 더 좋겠죠.
예.
맞죠?
제 차처럼 손님 것도 똑같이 해주니까 아무래도 뭐 같은 마음으로 하는 거라서 뭐 그거는 결과는 뭐 뻔하죠.
어, 지금 요, 온 지 얼마 정도 되셨어요?
어, 제가 작년 시월 사일에 왔으니까 지금 따져보면 한 오 개월 이제 뭐 좀 있으면 이제 육 개월 정도 되려고 아, 예.
그 정도 됐어요? 보통 저희가 이, 삼 개월 되면 다 오픈하시는데 사장님 왜 이렇게 오래 있어요, 지금?
아, 저는 좀 더 완벽을 추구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지금 기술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맞아요.
조금 더.
그러면 요 지금 지금 오 개월 정도 되셨잖아요. 요 오 개월 동안 하면서 뭐 힘든 점이나 애로사항 같은 거 있었어요?
예. 아, 전혀 없습니다.
내가 옆에서 봤는데 좀 힘든 거 보이던데.
아, 힘든 거 없어요. 너무 재밌어요.
재밌다고요?
예.
아, 진짜예요?
예, 너무 재밌어요. 아, 진짠데?
어...
<laughs>
어느 정도 만족을 해야 그럼 창업을 할 거예요, 지금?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, 사장님 생각 머릿속에.
아, 계획이요?
예. 지금 좀 요, 보시면 지금 요 차도 지금, 지금 광택하고 있잖아요.
어, 예, 맞습니다.
연습용으로. 예, 그러니까.
예. 만족하려고 하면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.
그러면 뭐 아예 안 가실 거예요. 요, 요 직원으로 <laughs> 있을 거예요.
아, 그냥 있을까요? <laughs>
블로그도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.
아, 예, 그렇죠.
지금 오픈하기 전에 연락이 한 번씩 오고 사장님 지금 사장님 쪽으로 가서 시공을 하고 있잖아요.
예. 아, 예, 맞습니다.
그럼 그 뭐 하시면서 뭐 특별한 노하우 같은 게 있었어요? 블로그 하면서?
그냥 꾸준함이죠.
예.
명실장님께서 뭐 알려주신 거 그냥 그대로 그냥 마케팅 하는 방법.
그대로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?
예, 그렇죠. 처음에 알려주신 대로 그대로 지금까지 쭉 하니까는 계속 차근차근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고 시키는 대로 저는 한 것뿐이에요, 그냥.
아, 듣기로는 사장님이 아침에 꼬박꼬박 일곱 시 반에 놓으시고 하신다던데 그 놓은 이유가 있어요?
예. 아, 예. 일단 준비를 해야 되니까 교육을 뭐 아홉 시 딱 했다고 해서 교육 진행을 하는 건 아니니까 와서 이제 저도 이제 워밍업도 하면서 이제 이 주, 이제 몸 이제 할 준비가 돼 있어야죠.
어떤 워밍업을 하고 있어요?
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전날에 이렇게 좀 오래까지 하고서 정리가 안 돼 있다 하면 일단 주변 정리 정돈을 먼저 해놓고 그런 게 이제 준비죠, 이제.
음, 회사 생활 하셨으니까 여덟 시 반에 일한 다음에 그 전에 와가지고 저희가 기계도 정리하고 기계 켜고 워밍업 시키고 뭐 이렇게 뭐 똑같이 한다는 거죠.
그렇죠.
근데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이 뭐 아산 갔다 천안 갔다 계속 왔다 갔다 그랬는데, 제가 알기로는 천안 호두과자 유명한데 왜 다시 아산으로 갔어요 지금?
예. 예. 아, 저 잘 모르겠습니다. 저 다시 천안으로 가고 싶은데. <laughs> 아니, 예.
이미 내가 듣기로는 아산점으로 지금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그 천안하고 아산하고 뭐 그냥 같은 뭐 지역이라 생각하니까 저.
아니에요. 같은 지역이 아니에요. 이거는 잘못 생각한 거예요.
예.
저희는 말 그대로 <laughs> 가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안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.
예. 위치가 그래도 천안, 천안이랑 좀 가까워갖고 바로 옆에가 천안이긴 한데.
아니, 사장님 그러면 도대체 언제 오픈할 거예요?
예. 아, 저는 오픈을 언제 할 거냐면 음, 일단 신의 계시가 있을 때 <laughs> 오픈을 하겠습니다. 아, 그, 아니, 아니, 근데 해야죠.
신의 예식 없으면 요 있을 거예요 진짜?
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지금 일단은 한 유월쯤 될 것 같긴 한데, 예.
유월쯤요. 그러면 지금의 삼월 중순이, 중순인가? 말, 아, 말, 말쯤 되죠.
그쵸. 예, 거의 말일이죠.
아, 말쯤 되면 뭐 삼 개월 더 봐야 된다 소리네.
아직도, 아직도 많이 남았네.
아니, 우리는 보통 두 달에서 석 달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왜 그렇게 오래 있어요?
예. 아, 완벽하게 해야죠.
아, 완벽하게.
그만큼, 예.
일단은 계획은 저희가 두 달 삼 개월 잡았지만 뭐 여유가 되시면 저희가 뭐 최대한 최대한 가르쳐 드리고 오픈하는 걸 추천은 해드려요.
예. 예.
얼만큼 사장님 만족해야 오픈할 거예요?
어떤 거를 만족을 한다는 말씀이시죠?
사장님 만족할 때까지 안 갈 거라면서요.
예. 아, 아, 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언제 사장님이 생각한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, 아, 기준이요?
예.
아, 기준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그냥 시공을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본다고 했을 때 한 극찬을 해줄 수 있을 정도?
아, 극찬을.
그냥 뭐, 음, 괜찮네 이 정도보다도 그냥 극찬을 받을 정도로.
아, 사장님 극찬을 좋아하네. <laughs> 극찬을.
예? 아, 그렇죠. 아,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사장님 중적적으로 시공품목 뭐 어디 뭐뭐 하실 거예요?
우선적으로 일단 실내 클리닝? 저 시공 뭐 하죠?
아, 오늘 가면 안 되겠네.
아, 저요?
아, 시공품목 뭐 교육만 받고 있으면 뭐해요?
예? 아니,
<laughs> 시공품목을 모르는데. 자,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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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희는 실내 클리닝, 에바 클리닝, 그 다음에 특수 클리닝 하죠. 그 다음에 광택, 유리막, 그 다음에 라이트 복원, 그 다음에 그 유리발수, 그 다음에 그 크롬 몰딩, 뭐 디테일 파트는 뭐 그 정도 있겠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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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install 파트에는 뭐 썬팅, 블랙박스, 뭐 PPF 이런 거 있겠죠.
예, 예. 그렇죠.
예, 자, 다 얘기했습니다. 그거 다 하실 거예요?
그거를요?
네.
아, 저 혼자서 그거 다 하지는 못하죠. 할 줄은 아는데 그거를 다 하기에는 좀 힘들겠죠.
그럼 사장님 중점적으로 뭐 어떤 걸 지금 계획이에요?
어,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지금 잘하고 잘한다 생각을 하는 거는 뭐 일단 뭐 실내 클리닝이나 아니면 뭐 특수 클리닝, 실내 특수 클리닝이죠.
예.
뭐 일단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광택, 유리막 코팅, 뭐 이거를 그냥 좀 일단 중점적으로 좀 이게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, 따로?
다른 방법이요?
어.
어떤 방법을 말씀하시는?
아니, 그러니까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었어요. 이게 다른 분들보다 지금 이, 삼 개월 더 했잖아요.
예.
그럼 자기만의 또 노하우가 생겼을 거거든요. 안 알려줘도 되는데 있어요.
뭐, 예.
근데 있긴 있어요.
예? 아, 예, 기밀인데. <laughs>
아, 어차피 다 알 건데.
예. 노하우라기보다도 그냥 뭐 일단 클리닝 쪽이니까는 그게 뭐, 예,
그러면 사장님은 광택 유리막보다는 조금 이제 요즘에 또 코로나가 좀 이제 심하니까 좀 클리닝 쪽으로 좀 증축 좀 하면서 이제 오픈을 준비하면서 그 이제 시작을 먼저 시작하실 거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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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게 한번 잡으면 끝까지 파야 돼갖고, 어, 그래갖고.
음, 사장님 돈 많이 못 벌겠는데.
저요? 아이, 뭐.
<laughs> 너무 한 곳에 파면 그 하루 종일 걸리잖아요.
예?
예? 뭐 그럼 또 근데 뭐 그만큼 해주면 또 손님이 소문이 나서 또 잘 될 거예요.
아이, 적, 적, 적당히 잘 파야죠. 예, 예. 아, 그만큼 꼼꼼하게 이렇게, 예, 예, 확실하게 해주니까, 예.
예, 꼭 제일 좋은 거는 자기 차라고 생각하고 꼼꼼하게 해주시면 돼요. 예, 사장님 차도 뭐 우리가 뭐 밥 먹으러 갈 때 뭐 못 앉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 근데,
그 뒤에 쳐다보잖아요. 청바지 입은지 아니면 이제 위험될까봐.
예, 예. 아무튼 이게 뭐 실내 클리너든지 아무튼 뭔가 광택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깨끗해지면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.
음.
어, 그래갖고 아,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갖고
그러면 사장님이 지금 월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? 매출. 저도 그렇지만 월 목표가 있었거든요.
예,
저는 처음 장사할 때 월 순수익 천만 원이었어요. 순수익이.
예.
순수익이에요.
아,
근데 사장님은 월 목표가 한 얼마 정도 돼요? 육 개월, 육 개월 안에 뭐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육 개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까지는. 참 교육받아온 계기가 돈 벌려고 왔다면서요.
그렇죠. 돈도 벌어야 되겠죠. 돈을 벌려고 <laughs> 예, 기술을 이렇게 매출 목표요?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매출 목표가, 예, 매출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래서 이거 제가 또 제 입으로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.
<laughs> 제 얘기해야죠.
예?
얘기를 해야 나중에도 또 찾아가가지고 확인도 하고 해야죠.
예. 아, 천에서 한 천오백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천에 천오백.
예, 뭐, 예.
그럼 아산에서 최고의 특집 찍어야 되겠네.
아, 아산이요?
아산에서.
그 좀 옆에 가면 천안도 있어요?
<laughs> 아니, 천안점은 일단은 뭐 천안점이 지금 없으니까 사장님이 하다가 천안점 생기면 좀 또, 또, 또 그렇겠죠.
예, 예, 예.
<laughs> 우리 가맹점끼리 서로 도우면서 하면 돼요.
아, 언제 생겨요?
그건 저는 모르죠. 뭐 언젠간 생기겠죠.
아산. 언젠간요?
예, 뭐 사장님 오픈하셔서 천안점 또 천안점 넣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그거는 모르는 일입니다. 아무래도.
예, 예,
네. 아직 오픈 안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오픈할 때 또 손님이 막 와야 또 기분이 좋잖아요.
예. 그쵸?
오픈했는데 뭐 고객이 없으면 좀, 좀 그렇잖아요.
예,
그래서 제가 홍보 시간을 제가 조금 드릴게요. 또 사장님 오픈 시기에 맞아가지고 또 이 영상을 보고 찾아온 손님이 있을 거예요.
예. 그러면 감사하죠.
네, 그러니까 제가 홍보 시간 드리는 거예요. 따로 오픈 기념으로 또 조금 할인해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공약 같은 게 있잖아요.
아, 아, 지금 오픈을 아직 안 해서 공격을, <laughs> 공격까지.
그러니까
안녕하세요. 디테일러명 아산점 오픈 예정인 신영섭입니다. 저희 디테일러명에서 어, 시공하는 내용은 무수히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중점적으로 어, 하려고 하는 시공은 실내 클리닝, 광택 유리막, 어, 그 다음에 실내 특수 클리닝, 그 다음에 에바클리닝, 어, 이렇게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어, 시공을 할 예정이고요. 곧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는데 어, 에어컨 냄새 많이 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혹시 에어컨 냄새가 많이 나거나 하시는 분들 그 에바크리닝을 잘 모르시면은 어, 이쪽 위쪽을 보시면은 에바크리닝이 뭔지 어, 자세하게 시공 내용이 있으니 그거를 잠깐 참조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름이라서 이제 에바크리닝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오픈 예정이니까는 이렇게 블로그 제 주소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는 저한테 그 오픈 전까지 어, 시공 예약을 해주신 분 한해서 제가 수입차는 어, 필터가 너무 가격이 좀 비싼 관계로 예, 국산차 위주로 어, 에어컨 필터는 제가 무료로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. 곧 오픈할 예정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어, 제대로 오픈하게 되면은 다시 어, 팀장님을 모시고 어, 제 가게를 자세하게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다시 한번 갖겠습니다. 오실 거죠?
너무 먼데요.
오, 오디오.
아산 멀잖아요, 여기서.
아이, 가까워요.
가면 매출 천만 찍으면 갈게요, 제가.
아니 지금 오픈 전에 지금 <laughs> 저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.
오픈하고 나서 매출 천만 찍으면 간다고요, 제가.
예.
가면 사장님 영상 찍어서 주세요, 우리한테. <laughs> 내가 홍보해 줄게, 따로.
아니 그거 아, 아, 안 가. <laughs> 아 그게 아니고 예.
<laughs> 일단 그럼 사장님 제가 뭐 오픈하게 되면 날짜 잡아서 한번 올라갈게요, 그냥.
예. 예.
홍보 한번 또 제대로 하세요. 일단 시간 보고 <laughs> 저희도 좀 쫙 스케줄 다 잡혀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최대한 맞춰서 올라갈게요. 맛있는 거 사줄 거죠?
예, 알겠습니다.
어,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이쯤에서 하고, 사장님 이제 오픈하시면 또 준비할 게 많고 하시잖아요.
예. 예.
한번 이제 또 준비 잘 하시고 올해 뭐 또 이렇게 교육 받은 만큼 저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, 사장님.
예. 예. 아, 저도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사장님 잘 되실 거예요. 뭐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 실장님이나 저나 하신 거 보면 아마 잘 하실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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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칭찬들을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,
사장님 또 이렇게 어깨 이렇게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칭찬 잘하는.
예. 아이, 뭐, 잘 하니까 제가.
그러니까 잘 하니까 우리가 칭찬하고 또 실장님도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.
예. 그렇죠. 예. 예.
그러면 이제 저 남았으니까 마무리 하시고 저는 먼저 퇴근하겠습니다, 사장님.
예. 아, 예. 조심히 가십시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우리 박수 한번 치시죠.